네, 안녕하세요. 베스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아파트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일현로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제 탄현동에 있습니다. 탄현동에 있는 일산 두산위브더제니스 43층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은 36.45평이고요. 감정가는 9억 2천만원, 최저가는 6억 4,400만원으로 70% 수준입니다. 한번 유찰이 되었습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주위 환경은 경의중앙선 탄현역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근접해서 위치하고 있고요. 그래서 비가 오거나 그럴 때 육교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비를 맞지 않고 바로 경의중앙선으로 지하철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교통 상황입니다. 차량 출입이 가능하고요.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탄현역이 위치하고 있어서 대중교통 사정이 무난한 편입니다. 이용 상태는 현재 아파트고요. 현재 설비 내역은 열병합에 의한 지역 난방 설비, 기밖에 위생 및 급배수시설, 승강기 설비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고요. 한번 건물 사진, 물건 사진을 보겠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아파트 50층짜리 아파트입니다. 아파트로 되어 있고요. 이제 102동이고요. 보시면 아파트가 되어 있고요. 이제 아파트 내부 사진입니다. 내부 사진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래서 부동산 114 한번 시세를 보겠습니다. 부동산 114 시세를 보면, 지금 전용 면적이 120제곱미터 정도 됐었거든요. 전용 면적 120제곱미터, 주변 시세는 7억 4천에서 8억 3천 사이입니다. 현재 최저가가 6억 4천이었죠. 아까 6억 4천. 그러니까 주변 시세보다 한 1억에서 2억 정도 싸게 낙찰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여기 탄현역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두산위브더제니스 102동 이쪽이고요. 주변에 일산 지역에 탄현역이 위치하고 있고, 여기 덕이동 로데오 거리 패션 아울렛이 있고요. 근처에 탄현공원도 있습니다. 탄현공원 있고요. 주변에 고양예술고등학교도 있고, 병원도 있고요. 주변 제반 환경은 좋은 곳으로 보입니다. Road view 한번 보겠습니다. Road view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왼쪽에 탄현역 환승 공용 주차장이 보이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두산위브더제니스 51층짜리 건물이 총 8동 정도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요. 9동 있습니다. 예, 9동 있고요. 이 중에 102동 43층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주변 제방 교통 상황은 아주 좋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위브제니스 단지하고 탄현역이 여기 육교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탄현역으로 바로 걸어서 경의중앙선을 타실 수 있습니다. 네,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